안녕하세요. 믿차의 카스타일러 아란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께 그 차량 구독 서비스 가능한 차량들을 보여드리려고 나왔는데요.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안산의 타고 모빌리티에서 여러분들께 서비스해드리고 있는 구독 서비스 차량입니다. 카니발 차량인데요. 지금부터 이 차량 보여드릴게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구독 서비스 여러분들 아실지 모르겠는데 저신용자, 신용이 아주 안 좋으신 분들도 상관없이 누구나 이용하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전반적으로 본네트 상태 한번 확인해 주시고 화이트 컬러임에도 불구하고 차량 상태 아주 깨끗한 거 보실 수 있습니다. 엄청 깨끗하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아래쪽에 그릴 부분, 덕트 부분도 전반적으로 아주 깨끗하고 그리고 휠 상태 그리고 타이어 트레드 상태 굉장히 중요할 것 같은데요. 휠 상태 전반적으로 양호한 편인데 약간의 이런 까짐 있지만 그래도 전반적으로 깨끗한 편이고요. 트레드 한번 보겠습니다. 트레드는 한 40% 정도 아직까지 여유 있습니다. 그리고 사이드미러 상태 한번 봐주시고요. 여기는 오염이에요. 요거는 새 차로 지워지는 거기 때문에 요거는 감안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뒤쪽 휠 보시면은 약간 여기 까짐은 있지만 그래도 전반적으로 깔끔하다. 크롬 휠 확인해 보실 수 있고 트레드도 한 번 더 볼까요? 네, 트레드 역시 한 40% 정도 거의 비슷하게 남아있는 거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뒤쪽에 후면 부분 한번 체크해 주시고요. 트렁크 한번 열어볼게요. 네, 파워 전동 트렁크고 안쪽에 내부 굉장히 넓어요. 이 차량 정식 트림명은 기아 올 뉴 카니발 9인승 노블레스 트림이고요. 지금 보시면은 마지막 시트는 폴딩이 되어 있는 상태인 거 요거 체크해 주시고요. 그리고 안쪽에 베이지 컬러로 들어가 있고 전반적으로 상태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안쪽으로 가볼게요. 네, 이 차량은 auto sliding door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가죽 시트 확인해 보실 수 있고 그 시트 상태 보시면은 아주 깨끗합니다. 약간의 이런 생활주름 조금 제외하고는 전반적으로 아주 깨끗한 거 확인해 보실 수 있고 그리고 중앙에 보시면은 이제 컵 홀더 2개 들어가 있고요. 급속 충전 3단으로 열선 들어가 있고요. 220V 그리고 하단에는 이런 수납 공간 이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공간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너무 많이 아실 거예요. 굉장히 편한 느낌이고요. 위쪽에 보시면은 이제 썬루프 들어가 있어서 이런 부분도 굉장히 개방감 있게 또 주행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앞쪽으로 이동해 볼게요.
일단은 시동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지금 도어 쪽에 보시면은 메모리 시트 이제 버튼 들어가 있는 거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전동 사이드미러 버튼, 왼쪽에 보시면은 측후방 센서 들어가 있습니다. 핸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커버가 씌워져 있고요. 오른쪽에는 크루즈 컨트롤 기능 이용하실 수 있고, 그리고 중앙에 센터 fascia 한번 보시면은 터치형 내비게이션 이용하실 수 있으세요. 감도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네, 감도 굉장히 좋고, 홈으로 한번 가볼까요? 보시면은 메뉴들 이렇게 애플 카플레이나 안드로이드 오토 기능 이용하실 수 있는 거, 이런 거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버튼 상태 아주 양호한 편이고 좌우 독립, 풀 오토 에어컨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클러스터 이오나이저, 공기청정 기능 들어가 있고요. USB aux 단자, 전반적으로 보시면은 상태가 아주 깨끗해요. 보시면 이런 부분도 전혀 오염 없이 아주 깨끗하고 기어 노브 상태도 아주 깨끗하고, 보시면 후방 카메라 선명하게 되게 잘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통풍 시트, 열선 시트가 양쪽에 모두 3단으로 들어가 있고, 그다음 스티어링 휠, 열선, 그리고 active eco mode 들어가 있습니다. 컵 홀더 2개 들어가 있고요. 이 차량도 차키 2개로 이용하실 수 있고, 안쪽에 내부 엄청 깊어요. 네, 깊은 내부 수납 공간 확인해 보실 수 있고, 동승자 walk-in 시스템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위쪽에 보시면 하이패스 포함한 ETC 룸미러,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 듀얼 선루프 확인해 보실 수 있고 잘 작동하는 것까지 보여드릴게요. 그럼 앞쪽에서 가격 설명 도와드릴게요. 이 차량은 2018년 차량이에요. 연식이 2018년 차량이고 보증금은 100만 원에 이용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월 82만 5천 원이면 이 차량을 12개월 동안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 차량 궁금하시거나 관심 있으신 분들은 위쪽에 있는 차주분 연락처로 전화 주시면 언제든지 상담 도와드리고 있고요. 그럼 지금까지 믿차의 카스타일러 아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